네, 휴일을 맞아서 제 관심 종목들 한번 종목 분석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타자 아주 외인들이 어제 오늘 계속 담고 있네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생명선이 2358, 그 다음에 녹색선이 2234, 파란색이 2367, 검정색이 2467. 저는 지금 매수를 2400부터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사실 좀 원래는 2350부터 매수하는 생명선부터 매수하는 게 맞는데 조금은 보수적으로 하려고 하다가 조금 공격적으로 지금 이제 테마 자체가 지금 제가 생각할 때 메인 지금 주도 테마가 창투, 그다음에 증권, 그다음에 지주사, 지역화폐 이런 식으로 제가 볼 때는 형성이 될 것 같거든요. 일단은 임기 초기에는 이 네 가지 테마가 아마 주도 테마가 될 것으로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서 이 종목들을 조금 비중 있게 매매를 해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종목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. 2번 타자 메가MD. 뭐 외인은 계속 담아주고 있고, 그리고 차트도 지금 위에 한번 튀어 오르려고 준비하고 있죠. 한번 제가 볼 때 슈팅은 잠깐 나올 것 같아요. 2500까지 슈팅 나올 것 같은데, 이 종목은 생명선이 217, 2173, 녹색 2315, 파란색 223, 검정색이 255, 그리고 제 매수는 2170 딱 생명선 걸쳐가지고 좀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원래 2150인데 20원 올렸습니다. 20원 올려가지고 20 올려서 지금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고, 세 번째 종목. 네, 이 종목은 사실 뭐 선들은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. 너무 지금 뭐 바닥 밑에 지하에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이 3590인데 지금 주가가 지금 3250이죠. 의미가 없어요. 그렇지만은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계속 담고 있고, 3180부터 저는 이제 매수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수급은 볼 필요가 없죠. 그게 의미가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우리 4번 타자 똥국이. 똥국이도 지금 완전 뭐 바닥이 있죠. 생명선이 2350, 녹색선이 2510, 나머지 선 의미가 없고, 매수는 지금 제가 2455, 네. 뭐 2500원이 생명선, 녹색선이 25 지금, 녹색선이 2511이잖아요. 그럼 2500부터 해도 되는데, 일부러 제 평단을 좀 높이고 싶지 않아가지고, 보수적으로 네, 2455부터 그렇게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한일 단조는 재료가 이제 전쟁보다는 한미 방위비 인상 같습니다. 방위비 인상 때문에 아마 이제 그 때문에 조금 급등하지 않을까 싶은데, 아직까지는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. 녹색선이 2258, 생명선이 2258, 녹색선이 2237 이 됐죠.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라 말씀드렸죠. 검정색, 빨간색, 파란색, 녹색 되는데 녹색 위에 올라 있네요. 파선이 2181, 검선이 2268, 매수 2100원, 네, 매수 2100원으로 제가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2100원. 그 다음에 떡신이가 생명선이 2586. 근데 제 매수는 조금 공격적이죠. 2600원, 14원 정도 높이. 원래 이제 빨간색 그 생명선 밑으로 매수하면 되는데 조금 비중을 좀 채우고 싶어요. 비중을 채우고 싶어가지고, 네, 조금 14원 정도 위에서 녹선이 지금 1607이죠. 1607, 파선이 1627, 파선, 검선이 1627 똑같네요. 네, 1600원은 괜찮은 가격 같아요. 1600원 괜찮은 가격 같고, 언젠가는 갈 거고, 그 다음에 YBM 볼게요. YBM.
38 생명선이 3878, 나머지 선 의미 없고 매수 제 3,600원. 지금 수급이 장난 아니죠. 지금 외인들이 계속 담고 있죠. 담고 있어가지고 한 번은 4,000원 위로, 한 번은 슈팅 나올 것 같아요. 슈팅 나올 것 같고 또 외인들이 계속 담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크게 의미 없는데 3,500원 오면은 지금 오늘 저가는 3,835원이잖아요. 3,500원 오면 담겠습니다. 뭐 그전에는 필요 없고. 와, 수급이 어마어마하네요. 외인하고 기관하고 뭐 개인. 저도 이 종목 지금 다 팔았는데 아쉽네요. 이 종목은 이제 들고 있는 것만 그냥 가지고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들고 있는 것만 가지고 가려고 생각했고 한 번에 튈 것 같아요. 이 종목도 들고 있는 것만 딱 오늘 딱 십자가 딱 캔들 나왔죠. 십자 캔들 나왔고 한번 6,500원 위로는 한번 크게 나올 것 같아요. 요즘 뭐 전저가 지금 7170이잖아요. 7170은 뭐 가뿐히 넘을 것 같습니다. 지금. 이것도 아까 LB는 제가 4,350원, 4,350원부터, 왜냐면 지금 생명 지금 제일 높은 게 녹색선인데 녹색선이 4276이거든요. 근데 제가 4350이 지금 담으려고 굉장히 공격적이죠 지금. 네. 그다음에 에이티넘은 2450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2450에 좀 오면 담아보겠습니다. 2450. 삼성전자. 삼성전자 원래 제가 56,800원 말씀드렸잖아요. 58,000원 진짜 올렸습니다. 정말 와, 1,200원에 올렸습니다. 제가. 원래 지금 녹색선이 56386이거든요. 56386. 그러면 딱 56,800원 담으면 괜찮은데 1,200 올렸습니다. 58,000원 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매수는 58,000원부터 매수를 해보겠습니다. 이 종목도 지금 제일 낮은 선이 녹색선이죠. 녹색선이 9784인데 지금 9,800원부터 솔직히 9,900원부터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9,800원 맞는 것 같아요. 9,800원부터 좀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알루코는 좀 욕심을 좀 이제 좀 낼까 싶습니다. 네. 생명선이 2,300원인데 2,300원부터 좀 매수를 할 것 같고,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. 마지막 종목은 아닌데 이 종목도 선들 의미 없고 제 매수는 3,920원, 뭐 줄지 안 줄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그 위로는 좀 별로 매수할 생각이 없습니다. PM 풍년이 외인들은 계속 담고 있네요. 외인들은 계속 담고 있는데 저는 이 종목을 4,500원 이상은 제가 살 생각이 없거든요. 4,500원 이상은 4,500원 이상은 살 생각이 없는데 모르겠네. 일단은 요거는 좀 보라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종목이죠. 네, 이 종목은 지금 아까 전에 이 종목하고 비싸죠. 차트가. 네, 차트가 비싸죠. 네. 같은 테마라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다음 주 월요일 날 한번 슈팅 한번 크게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일단은 10% 이상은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